할렐루야, 행복하십시오. 성령 충만하십시오. 오늘 말씀 본문은 고린도전서 일 장 십 절부터 십칠 절까지입니다. 그 가운데 십 절 말씀을 제가 읽을게요. 형제들아, 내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모두가 같은 말을 하고 너희 가운데 분쟁이 없이 같은 마음과 같은 뜻으로 온전히 합하라. 방금 읽은 구절을 관찰해 보면 이런 구절이 먼저 나옵니다. 분쟁이 없이. 분쟁이란 서로 나뉘어서 다투는 것을 말합니다. 이거 참 힘든 겁니다. 힘든 경험입니다. 분쟁이 없어야 되겠죠? 어떻게 살라고 말씀하십니까? 온전히 합하라. 하나가 되어야 합니다. 하나 되는 것, 이거 참 행복한 경험입니다. 연합이 중요하죠. 근데 어떻게 하나가 되는 것일까? 하나가 된 모습은 어떤 모습일까? 오늘 이런 구절이 나옵니다. 같은 말. 그러니까 나와 다른 사람이 말하는 내용이 같다 라는 거예요. 무엇을 중요하게 여기는지, 무엇이 우선순위인지 말해서 같은 내용을 말한다. 그 다음에 같은 마음. 마음이 같다. 얼마나 행복한 경험입니까? 그 다음에 같은 뜻. 그러니까 목적과 뜻이 같다. 아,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 분쟁이 없이 하나가 되는 것 굉장히 중요하구나. 이것이 아름다운 것이구나. 오늘 메시지, 분쟁이 없이 하나가 되라. 분쟁이 없이 하나가 되라. 당신의 가족 가운데 원하지 않게 분쟁이 있다면 오늘 하나님 앞에 엎드리십시오. 온전히 하나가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십시오. 다른 사람과의 관계가 깨어져 있다면 오늘 하나님 앞에 기도하십시오. 당신이 속해 있는 교회 공동체를 위해서도 기도하십시오. 같은 말, 같은 마음, 같은 뜻을 가지게 해달라고 기도하십시오. 중요한 질문이 한 가지 있어요. 어떻게 하면 하나가 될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같은 마음, 같은 말, 같은 뜻을 가지고 살 수 있을까? 예수님 안으로 들어갈 때 하나가 될 수 있습니다. 나도 예수님 마음을 가지고 그도 예수님 마음을 가질 때 하나가 되는 거죠. 설령 모든 사람이 예수님을 믿지 못할지라도 당신만은 주님 안에서 겸손하고 온유한 마음을 갖길 바랍니다. 내가 조금 내 자신을 낮추고 다른 사람의 마음과 생각과 뜻을 받아들일 때, 온유하고 겸손할 때 하나됨을 이루어 갈 수 있습니다. 사랑은 무엇인가? 사랑은 저주는 가위바위보입니다. 오늘 꼭 이기려고 남이 가위 낼 때를 기다려 주먹 내려고 하지 말고 오늘 좀 나 자신을 낮춰서 이해하고 받아들이려고 애쓰십시오. 그런 마음을 달라고 주님께 기도하십시오. 오늘 이 아름다운 모습, 행복한 경험, 하나됨, 당신의 인생 가운데, 가정 가운데, 섬기는 교회 가운데 있기를 기도하고 누리시길 바랍니다. 오늘 저 경기도 분쟁하지 않고 하나 될 수 있도록 가정과 교회를, 내 인생을 붙잡아 주십시오. 아멘. 하나님, 우리의 능력으로 할 수 없사오니 역사하셔서 하나됨을 경험하며 살게 해주십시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